끝나고 보세요. 아, 그건 안 돼. 자, 보자. Cycling in traffic. 트래픽 속에서 cycling. 얘가 뭔지 처음에 뭔지 모르면, 그죠? 뒤에 또 나옵니다. 그지? Seemingly를 보는 순간 빨간색 칠해봐. Seemingly가 뭡니까? 외관상으로는 seemingly를 보는 순간 but이 나올 것을 미리 알려주는 seemingly예요. 즉 통념 반박일 가능성이 굉장히 크죠. 그죠? 그러면 seemingly가 나오니까 A에서 바로 꺾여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B로. 왜? but이 분명히 나올 거니까요. 그치? 아직 B로 안 꺾였어. 하지만 이렇게 예상을 한다는 얘기죠. 여기 위에서 얘기한 걸 뒤집힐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고요. 자, guarding이 나왔는데 guard A for B라고 쓰세요. A를 B에 대비시키다죠. 얘가 중요한 게 아니라 prime A for B가 중요해요. 그럼 primer가 뭡니까? Primer. 자, primer가 뭐죠? 수빈아? 수빈아?
네.
Primer.
추천.
그렇지. 오늘 primer 하고 화장했나요? 아니, 그냥 찍어 발랐어?
아니요.
그 primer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페인트 칠하기 전에 미리 그 밑바탕에 칠해 놓는 거 있잖아요. 그걸 primer라고 합니다. 그래서 밑칠 페인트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뭔가를 미리 딱 깔아 놓는 거예요. 그렇죠? 본격적으로 뭔가 칠하기 전에 사전에 뭔가를 깔아 놓는 거죠. 그래서 prime A for B는요, A를 B에 대비시키는 거예요. 준비시키는 거고. 그렇죠? 우리가 mind mapping에서는 그냥 단단히 조여매다라고 그렇게 했었을 거야. 자, 네 자신을 싸움을 위해서 guarding 됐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걸 처음 읽었는데 guarding을 몰랐다. 괜찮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떨면 절대 안 돼. 독해는 문법을 물어보는 것도 아니고요. 문법 문제 나오는데 내가 보여줄 거야. 독해에서 나오는 문법 문제가 정말 문법 문제인지. 독해 문제예요. 다 독해하고 관련된 문제입니다. 이제 그것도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해주고.
자, involve 다음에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건 아는데 이거는 겉으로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뭔지 모르지만은 뒤집혀질 가능성이 높고 얘는 중요하지 않은 단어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가림을 수반합니다. 너 자신을 무엇을 위해서? 전쟁을 위해서, 배틀을 위해서. 그냥 이렇게 읽어줘도 돼요. 그리고 포함한대요. 뭘 포함합니까? 끊임없는 상태네요. 그쵸? Morbid. 뭐 병적인 어떤 걱정이죠. 네 생명에 대해서. 자, 어느 한 차원에서는 이 말이 맞는 건 사실입니다. 이 말이 맞는 건 사실입니다. 얘가 얘네요. 지금 첫 문장을 읽었어요. 차와 bicycle이 함께 섞여 있다라는 거네요. 도로 속에서 Bicycle 자전거를 타는 거. 얘는 미친 짓이에요. 미친 짓이에요. 됐죠? 너 자신의 어드밴스, 장점이에요. 대조죠. 대조여서 여기 역접이 나와도 되지만 이렇게 풀어도 되지만 seemingly 보는 순간 뒤집어진다라는 것도 알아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서는 1번은 역접이 들어가고 자, 일단 네가 그래서 B에서 꺾인 겁니다. 역접으로. 저 이 B가 blank로 나온 거예요. Blank로. 그럼 지금부터는 다 뭡니까? 이 얘기만 하겠다는 얘기예요. 미친 짓이 아니라는 얘기만 하겠다는 겁니다. 오케이? 미친 짓에다가 집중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야. 일단 네가 이해를 잘하면 위험을, 교통 속에서 만나게 될 위험을, 자, encounter 어떻게 해석하라고? 맞닥뜨리다죠. 그죠? 너는 알게 될 거예요. 그 상황이 뭐라고? 너에게 유리하게 작동하게끔 될 수 있다. 즉, 도로 위에서 안전하게 탈 수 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뭘 기대하면 돼? 도로 위 안전하다죠. 그럼 이제부터는 뭐야? 단일당이에요. 둘 중 하나죠. 올라갔다 내려가든지 아니면 나열이든지. 나열을 해서 다시 합쳐지든지. 이 두 그림 중에 하나로 독해는 전개될 거라는 얘기예요. 결국 하고 싶은 말은 오늘의 이야기는 얘예요. 안전하다라는 거죠. 자, riding fast. 빨리 타는 거요. 빨리 타는 거. 얘가 뭐예요? 얘죠. 그렇죠? Bicycle.
빨리 타는 것은 너 자신의 안전을 촉진시켜요. 이것은 빨리 타는 것은 뭐 때문이냐? 빨리 움직이는 것은 요구합니다. 당신에게 기대하고 피하도록 위험한 상황을. 자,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위험한 상황을 피하도록 합니다. 그 상황은 뭐냐 하면 otherwise, 만약 그렇지 않더라면. 이때 otherwise는 뭐야? 너가 기대하고 피하는 거죠. 지체시킬 거예요. 너의 journey를, 여정을 지체시킬 겁니다. 자, 그런 위험한 상황을 피한대요. 지금 요 도로 위에서 사이클 타는 거 좋다고 얘기하니까 뭐로 나왔어? B 다시로 나온 거죠. 이렇게. 괜찮다. 그러면 두 번 얘기하면 지겨워진다 그랬어요. 그죠? 그럼 다음에 뭐가 나오나 봅시다. 최상의 방법, 이거를 하는 최상의 방법은 타는 건데 high side라고 불리우는 것을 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나온 게 high side라는 게 나왔네요. 그 다음에 나온 게 high side입니다. 뭐뭐 하는 한, insofar as라고 써봐. 뭐뭐 하는 한, 지우고 가자. 이거 붙여 쓰는 거야. insofar as. 뭐뭐 하는 한, 뭐뭐 하기만 하면, 너가 이동하는 한, 빨리, 충분히 빨리 keep pace with, 보조를 맞추는 거죠. 다른 도로 사용자들과 타면서, 그러니까 교통의 중심에서 타면서, 교통의 중심에서 타는 것은 더 안전하대요. 그지? Stay out of the way. 그 길을 벗어나서 머무르려고 하는 것보다 뭐에 의해서? Keeping to, 유지하는 거에 의해서 roadside를 유지하는 것보다. 자, 그러니까 roadside보다 안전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네요. 그죠? 그러니까 high side는 결국은 뭐냐 하면 보조를 맞추는 거예요. 바로 얘 user들과. 그렇죠? 여기에서 타는 거죠.
얘가 이제 high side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high side가 뭐냐, 하지 말라는 얘기야. High side를 하면 자동차와 함께 안전하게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그게 뭐냐? 보조 맞춰서 타라. 그죠? 트래픽 중심에서 타라. 그게 더 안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뭐 한 거예요? 여기서 또 B 다시 간 거죠. 지겨워졌잖아요. 지금 여러분들 졸리잖아요. 그치? 똑같은 얘기 하니까. 더 이상은 나가면 안 돼요. 그래서 2번부터 이제 뭐 밀당이 시작되는 겁니다. 2번이라고 쓴 거부터. 자, 타는 것은 high side에서 타는 것은 위험을 제거한다. 도로 주변부에 있는 뭐 도로 쓰레기, 차문 여는 거, 너를 따라잡는 자동차, 네 길 앞에서 턴하는 거, 그리고 and 나열의 원칙, 마지막 나열을 얘기하는 거죠. 그죠? 길을 잃은 보행자가 찻길로 떨어진다. 이 모든 위험들은 더 크대요. 그죠? 자, 여기 잘 읽어봐. 이 모든 위험들은 더 큰 위험이에요. 뭐보다? Motorist에 의해서 뒤로부터 struck, 치어질 위험보다. 지금은 문제가 안 나왔지만, 됐죠? 추론 문제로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어떻게? High side를 타면은 네가 겪게 될 일은 무엇인지 추론해 보세요. 이해죠? 다른 저기 어떤 motorist들에 의해서 뒤에서 부딪힐 수 있는 위험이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앞에서 갑자기 뭐 이렇게 오고 그러면은 여기 뭐 추론 문제로도 충분히 낼 수 있는 건데 안 냈고요. 자, 그런 다음에 furthermore, furthermore. 자, 그러면은 나 저거 지웠어. 여기서 어떻게 갑니까? 첫째, 위험 요소들을 제거할 수 있다죠. 두 번째, furthermore죠. 두 번째, furthermore. 지금은 그럼 뭐 하는 거예요? High side를 타는 좋은 점들, 장점들을 지금 나열로 지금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 high side에서는 더군다나 너는요, visible은 남들이 보는 거예요. 내가 보는 게 아니라, Roadside에서 타는 것보다 훨씬 더 잘 보여질 수 있다는 얘기야. 다른 사람들 눈에서. 다음에 세 번째, emotionally죠.
그렇죠? 자, 얘는 위험 요소 제거. 이렇게 하고 끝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쵸? 요렇게 나열이 나왔다면 반드시 또 뭐가 나와? 계속 이 선상을 따라서 글이 끝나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합쳐지겠죠. 또 뭔가 한마디를 한단 말이에요. 이게 독해예요. 그러니까 딱 정해져 있어, 틀은. 자, 감정적으로 타는 것은, high side에서 타는 것은 더 만족스러워요. May imperative. Imperative라는 말이 나오네요. Imperative 무슨 뜻입니까? 반드시 해야 되는, 필수적인, 임박한 이런 뜻도 있지만 시급하게 해야 할 일은. 그럼 imperative가 나오는 순간 마무리 짓겠다는 거죠. 좀 마무리 짓겠다는 거예요, 글을. 주로 시급한 문제는 패스, 지나가는 거예요. Smoothly하게. 이때 smoothly가 keep pace with겠죠. 위에서야 보조를 맞추는 거고, 과속하거나 감속하지 마세요. 과도하게. 마크, 특징입니다. High rider의 특징은 그 또는 그녀가 효율적이라는 얘기예요. 있는 것에, 올바른 장소, 올바른 시간에 있는 것에 효율적이라는 겁니다. 얘는 뭐 이제 제대로 된 시간에 제대로 된 장소에 있다. 그때는 뭐 시간에 뭐 늦지 않고 약속 시간에 그래서 잘 갈 수 있다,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다시 읽어보니까 빨리 갈 때는 빨리 가고 천천히 갈 때는 천천히 가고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적재적소에 잘 움직인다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계속 keep pace with를 얘기를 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자, 단지 타는 것은 필요성, slow down, or stop 해야 할 필요성을 감소시키는 것 그 자체로 make for 밑줄 그세요. 야기하다라는 뜻입니다. 더 relax한 여정을 야기할 거예요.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아무튼 뭡니까? 안전하다는 얘기야. 교통 속에서 bicycle을 타는 것은, 그죠? 그 장점들을, 그거를 high side라는 말을 쓰면서 장점들을 나열을 했고요. 그죠? 자, 이런 그림이 일단 그려졌다면 4번 문제는 풀었고요. 5번 덜 위험한 것.
5번은 여기에 나와 있네. 4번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거고요. 5번 문제가 여기 나와 있는 거죠. 이렇게 그 번호도 적어 놔봐. 자, 6번 문제. 5번의 답은 C번인지 알겠죠? 그죠? 수반된 문제들을 기대할 수 있다는, 미리 예상하고 피한다는 얘기고. 자, 그래서 5번까지, 4번, 5번은 맞췄어요. 근데 이제 6번을 맞추냐 안 맞추냐의 문제인데, <clears throat> 자, 정답은 2번이죠. 다른 차량 함께 잘 운전하는 것. 얘가 keep pace with하고 paraphrasing인 건 알겠고요. B번, 양 사이드에서 타지 말라고 했어요. C번, traffic에서 발생하는 위험을 미리 예상하고 피한다고 그랬습니다. Traffic jam이 아니에요. 자, slow down 하지 말라고 그랬고요. 문제는 이제 A번을 쓰고 틀린다는 얘기야. 6번 문제는 여기서 elevating, 도로의 elevate된 사이드에서 취하는 것. 여기서 high side에서 high를 elevate랑 paraphrasing을 할 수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어 자체가 elevate는 그냥 올리는 거예요. 그죠? 단어 하나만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전체의 그림을 봐야 되죠. 그래서 elevate는 그냥 올리는 거야. 그래서 정답을 2번으로 써야 되는 거고요. 결국은 이 얘기는 다 좋다는 얘기예요. High side로 타는 게 low side로 타는 것보다 좋다. 뭐 이건 뭐 별로 재미없었는데, 자, 지금 우리가 로직트리 개요 1에서는 뭘 봤냐면 두 지문 역접을 본 거예요. 역접. 다음에 이제 두 지문은 상술을 볼 거예요. 상술이 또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 그러면 요거 한번 보자. 몇 페이지를 피냐면은
그래서 그릴 시간 주세요.
16페이지를 봐보세요. <clears throat> 16페이지 7번 문제를 맞추냐 안 맞추냐의 문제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지문이야, 요거.
4번에 D예요.
4번에 참 얘기 안 했나? 4번에 D. 아까 역접했죠. 5번에 C, 6번에 E고요.